복날 시즌이면 어김없이 긴 줄이 늘어서는 삼계탕집. 그런데 요즘 삼계탕 가격이 심상치 않습니다. 서울의 유명 삼계탕집을 기준으로 한 그릇에 이만 원, 재료에 따라 최대 삼만 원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요. 재료값 상승과 복날 특수 때문이라고 하는데 비싸도 너무 비싼 요즘 삼계탕. 실제로 삼계탕 재료 가격을 보면 일 인분 기준 약 구천 원 정도로 식당보다는 저렴하지만 직접 만들어 먹기엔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닙니다. 이에 마트와 편의점, 온라인에서 간편하게 구매가 가능한 레토르트 제품이 떠오르고 있는데요.
그래도 직접 가서 먹는 게 더 낫지 않나? 가성비만 좋고 맛은 별로인 거 아니야?
과연 식당에서 사 먹는 삼계탕을 대체할 수 있을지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간편식 삼계탕을 직접 비교해봤습니다.
자, 이거는 오뚜기 삼계탕이고요. 가장 많이 보이는 제품 중 하나일 거예요. 미리 조리를 이렇게 해왔습니다. 국물 색깔이 좀 노르스름한 편이고 수삼 이렇게 두 개 올라가 있고요. 얘를 한번 갈라보겠습니다. 찹쌀이 있고요. 이렇게 은행이 들어있습니다. 설렁탕 같은 그런 비주얼, 엄청 진한 그런 느낌? 삼계탕인데 되게 자극적이고 감칠맛이랑 엠에스지 많이 넣은 것 같은 그런 맛이 확 나요. 일단 입 안에 이렇게 촥촥 감긴다고 해야 되나? 닭 냄새가 심하진 않지만 좀 퍽퍽하고 닭고기를 푹 우려가지고 난 어떤 자연의 감칠맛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는 좀 적은 느낌이에요. 이거는 지에스 이십오랑 하림이랑 같이 해가지고 편의점에서도 이렇게 <laughs> 삼계탕을 구할 수가 있더라고요. 국물은 되게 투명하고 맑은 곰탕 같은 그런 국물이에요. 대신에 닭이 존재감이 엄청 크거든요. 하림이라서 그런가? 배를 가르면 찹쌀도 꽤 양이 많은데요? 대추, 수삼, 찹쌀 이렇게 있네요. 오, 와, 이거는 한약재 맛이 좀 강하다. 삼계탕의 정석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육질 자체는 굉장히 쫄깃하고 닭 냄새도 별로 없어요. 닭고기 질이 좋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, 이거는. 음, 그냥 사 먹는 삼계탕이랑 견주어봐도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낄 정도로 퀄리티가 상당해졌어요. 닭은 조금 작은 듯한데 엄청 부드러운 게 느껴져요. 그리고 반을 가르면은 밥알이 바로 풀어져요. 근데 밥이 다 이렇게 풀어져 버려가지고 약간 식혜 같아. 근데 수삼이 있다고 했는데 수삼이 안 보여. 아, 국물 맛있다. 먹자마자 확 당기는 맛이에요. 특유의 그 감칠맛이랑 짭짤함이 간이 잘 돼 있네. 음, 뼈가 부러져. 레토르트라서 실제로 먹다가 뼈가 부러지네요. 이게 먹을 때 조심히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뭔가 보장된 맛 같아요. <laughs> 한국 사람들이 딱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닭국물 맛. 음, 부드럽고 육질이 되게 쫀득쫀득하네. 보기에 좀 깔끔하지 못한 게 단점이긴 한데 맛은 괜찮습니다.
그 이마트에 가니까 피코크에서도 삼계탕 라인이 이렇게 쫙 있더라고요. 그중에서 가장 뭔가 좀 베이직한 걸로 보이는 이거 챙겨왔고요. 진한 한방 냄새가 확 나는데? 좀 맑은 듯한 국물에 닭기름이 살짝 떠있는 정도? 엄청 부드럽게 찢어진다. 안에는 이렇게 찹쌀이랑 튼실한 수삼이 들어있고 밥 양도 꽤 많아요. 여기 대추도. 음, 되게 깔끔한 국물이다. 살짝 심심해요. 그래서 이거 드실 때는 소금간 좀 쳐서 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저는 이렇게 딱 들었을 때 부드러워가지고 먹을 때도 막 녹아서 없어질까 봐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육질이 좀 단단한 편이에요. 막상 먹으니까 한방 맛이 그렇게 크게 나진 않는 것 같아요. 적당히 깔끔하고 맛있다 이거는. 세븐일레븐에서 무고촌이랑 협업해가지고 이번에 나온 누룽지 통다리 삼계탕. 어, 이거는 완전 죽, 누룽지라서 그런가? 이미 죽처럼 나오고요. 통닭다리가 이렇게 이만큼. 어, 무거워. 자메이카 <laughs> 통닭다리 삼계탕 버전 같은 느낌? 보시면 뭐 다른 그런 부재료들, 한약재 이런 거는 보이지 않고요. 마늘 보이시죠? 마늘 향이 제일 강하게 나고 속 편하게 그냥 닭죽처럼 먹고 싶을 때 먹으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삼계탕 생각하고 드시면 안 될 것 같고, 근데 닭다리가 통으로 들어가 있는 이 비주얼은 좋았지만 삼계탕이라고 하기엔 조금 아쉽다. 하림에서 삼계탕 라면을 냈더라고요. 비주얼은 이런 느낌. 특이한 게 수삼 오일을 마지막에 뿌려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약간 삼계탕 풍미를 내는 킥인 것 같거든요. 오, 삼의 향기가 <laughs> 라면에서 이 냄새 맡기 쉽지 않은데 <laughs> 국물은 약간 맑은 것 같으면서 조금 색이 진해요. 고명으로 닭고기는 딱히 없는 것 같고요. 묘하다 이거. <laughs> 라면인데 삼계탕 맛이 나네? <laughs> 그 라면 특유의 그 짭짤한 그 감칠맛이 있잖아요. 거기에 삼계탕을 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이게 라면도 아니고 삼계탕도 아니고 수삼 향이 홍삼 캔디랑 라면이랑 같이 먹는 느낌이야. <laughs> 삼계탕 라면은 아니지만 닭곰탕 라면을 선보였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면이 쌀면이어가지고 어떨지 좀 궁금해요. 아주 귀여운 닭고기가 들어가 있네요. 닭 베이스의 쌀국수의 느낌도 나는데 그냥 기본적으로는 라면 향이 좀 더 강해요. 음, 음, 면 진짜 쫄깃쫄깃하다. 약간 잔치국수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도 좀 나고 하얀 라면 먹고 싶을 때 먹기 괜찮은 그런 선택지다. 아, 근데 상당히 <laughs> 괜찮네?
가장 맛있게 먹은 삼계탕은 바로바로 비비고 삼계탕입니다. 국물이 정말 맛있었고 닭고기의 육질도 괜찮았기 때문에 이걸 일단 꼽았고요. 삼계탕을 먹어야겠다라고 했었을 때 가장 추천드릴 만한 제품은 하림이랑 같이 해서 나온 삼계탕이고요. 그냥 사서 먹는 건 줄 알았어요. 한약재의 향이 굉장히 과하지 않게 적당히 잘 났던 것 같고요. 무엇보다도 닭고기의 질이 가장 좋다고 느껴졌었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이 피코크 삼계탕, 깔끔한 국물 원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이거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괜찮았어요. 라면 중에서는 이 닭곰탕이 맛있었어요. 이 삼계탕 리뷰에는 논외로 그냥 맛있게 먹은 라면이다. 자, 이렇게 해서 인스턴트 삼계탕 플러스 라면 해가지고 총 칠 종 한번 먹어봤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중복 잘 보내시고 다가오는 말복까지도 다 같이 잘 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